하나님을 딱 바라봤을 때 우리는 어떤 걸 느껴야 되느냐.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기쁘신 뜻에 주안점을 뒀어요. 다윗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에 주안점을 뒀고, 미갈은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지에 주안점을 뒀는데, 하나님은 자기의 기쁘신 뜻에 주안점을 두셨어요. 자기의 기쁘신 뜻을 주안점을 두시다 보니까 어떤 일이 생겼냐면, 우리나라 말에 그런 뭐 속담은 아니고 우리가 흔히 쓰는 용어 중에 하나가 있지 않습니까? 체면이 밥 먹여주냐? 라는 말이 있잖아요. 여러분, 십자가는 인간이 보기에도 가장 부끄러운 것입니다. 사실 십자가는 그냥 우리가 여러분 영화적으로 봐서 그렇지만 싹 다 벌거벗겨 놓고 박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사실은 대부분은 아사로 죽습니다. 아사, 굶어 죽어요. 십자가에서 이, 삼 일 만에 죽는 게 아니라 일주일씩 달려있고 긴 사람은 보름씩 달려있어요. 그래서 죽습니다. 그 다음에 호흡곤란이 옵니다. 체중에 실려가지고 폐가 눌려서 호흡곤란으로 와서 이제 산소 부족이 생겨서 죽게 되는 여러 가지 많아요. 그래서 뭐 피를 많이 흘려서 죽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지나가는 사람들이 잘 보이는 곳에다 매달아 놓는 거죠. 하나님의 기쁘신 뜻의 주안점을 스스로 두셨더니 그게 무엇이었냐면 인간 구원이었어요. 하나님의 자녀의 구원을 위하여서 스스로 기쁘신 뜻의 주안점의 최종적 목적은 아들을 선택하신 겁니다. 그리고 그 아들까지 이어지기 위해서 다윗의 왕조를 견고하게 하셨죠. 생각지도 못한 미갈의, 즉 사울 왕조의 개입도 막으셨고, 그 다윗의 왕조가 나중에는 포로로 다 팔려갔을지라도 다시 돌아오게 하셨고, 성전을 회복하게 하셨고, 마침내 예수님까지 이르게 하신 하나님의 파사드가 그 안에 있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면 어떤 파사드를 볼 수 있느냐? 그의 위용과 그의 지혜와 하나님의 모습은 온전히 우리에게 꽂혀 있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주안점이 그 안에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기쁘신 뜻은 결국은 우리 안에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파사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나타내 보이려고 하는 겁니다. 즉, 우리가 아니면 하나님을 나타내 보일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나타내 보여지길 원해요. 그게 가정이든 학교든 직장이든 친구들 사이에서든 우리를 통해서 결국은 하나님의 파사드가 세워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